시원스쿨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빅토익 LC 스타트 최서아입니다. 오늘 유닛 25 시각 정보 관련된 문제 또 풀어보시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의도 파악 관련된 문제를 같이 푸셨죠? 의도 파악은 앞뒤 문맥 보시면서 흐름 보시면서 문제 푸시는 거였고 오늘은 또 파트 4의 신유형 두 번째입니다. 바로 시각 자료에 대해서 같이 한번 배워보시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그 주어지는 시각 정보랑 질문을 보시면서 아, 이 표를 보고 난 다음에 이 그래픽 같은 걸 보고 난 다음에 과연 뭐가 정답일까요를 물어보는 문제라고 보시면 되고 두 지문이나 세 지문 정도 출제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되게 좋은 건 우리가 종이에다가 치는 시험이잖아요. 그러니까 표나 그래프를 미리 볼 수 있어요. 아, 대충 이런 얘기를 하겠다. 대충 이런 언급이 있겠다라는 걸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은 아무런 시각 정보가 없는 Part 2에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쉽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질문은 항상 look at the graphic 이라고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시각 문제라는 거는 너무나도 쉽게 알아볼 수 있을 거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두세 문제 정도 출제된다고 했으니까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각자료 준비되어 있고요. Amusement Park, 놀이동산이라고 되어 있네요. 간단하게 한번 쭉 살펴볼게요. Admission, 입장이다 라고 해서 성인 한 명. 티켓의 종류가 stay and play. Stay, 머물러 가지고서는 놀다 뭐 이렇게 들어가 있고 방문자의 이름은 Mr. Ross Davis라고 들어갔어요. Admission fee, 입장료가 20달러. Don't miss today's special performance. 오늘 특별 퍼포먼스 놓치지 마십시오 하면서 오늘의 특별 퍼포먼스는 가을 퍼레이드 오후 5시에 있다라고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거기서 질문 볼게요. When, 언제 should Mr. Davis 하자마자 이 사람인 거 보이시죠? 즉, 이 visitor이 언제 공원을 떠나야 됩니까? 라는 정보를 찾아주시면 돼요. 4시, 5시, 6시, 7시라고 들어가 있는 상태고 같이 한번 스크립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들으면서 눈으로 확인할 거예요. 들어갑니다.
Question 1 refers to the following announcement and ticket.
Attention everyone, I hope you all enjoyed your time at Callaway Amusement Park. We will begin closing the park in 30 minutes. Please start making your way toward the exit gates. Standard ticket holders must exit by 6 p.m. Park members who purchased a stay and play ticket can stay for an additional hour and enjoy all the rides without standing in long lines.
Thank you for visiting, and we hope to see you all again at Callaway Amusement Park.
자, 들어보셨고요. 제가 바로 표시를 좀 해드렸어요. 여러분, 정답이 나오셨죠? 일단 같이 한 번 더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Attention everyone. 모든 여러분들, 여러분들 집중해 주십시오 라고 들어갔어요. I hope you all enjoyed your time at Callaway Amusement Park. 칼라웨이 놀이동산에서 좋은 시간 가지셨기를 바랍니다. We will begin closing the park in 30 minutes. 우리 30분 뒤에 공원 문 닫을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Please start making your way toward the exit gates. 자, 출입구 쪽으로 이제 발길을 좀 돌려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Standard ticket, 표준 티켓, 그냥 일반 티켓을 가지고 계시는 사람들, 소지자들은 must exit by 6 p.m. 자, 오후 6시까지는 나가 주셔야 돼요. Park members who purchased the stay and play ticket, stay and play 티켓을 구매해 주신 멤버분들은 can stay, 머무르실 수 있죠. For an additional hour. 한 시간 더 계실 수 있으십니다. And enjoy all the rides without standing in long lines. 그리고 기다리지 말고 길게 늘어선 그 줄 기다리지 말고 모든 놀이기구들을 다 즐기시면 됩니다. 하자마자 우리 아까 표에서 봤잖아. Stay and play 여기 들어가 있죠. 데이비스라는 사람은 지금 Stay and Play라는 종류의 티켓을 구매했기 때문에 6시에 나갈 필요 없고 1시간이나 더 놀 수 있는 거예요. 그럼 7시에 나가면 되는 거죠. Thank you for visiting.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We hope to see you all again at Callaway Amusement Park. 자, 저희 놀이동산에서 다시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끝난 거예요. 아유, 놀이동산 안 간 지가 아, 저 갈 거예요. 이 올해는 꼭 갈 겁니다. 놀이동산 안 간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아, 이럴 때 한 번씩 아, 내가 좀 나이가 들었구나라는 생각을 해요. 꼭 갈 겁니다. 자, 어쨌든 그럼 정답을 볼게요. 정답은 7시. 할 수 있으시겠죠? 첫 번째, 6시에 나가야 됩니다 라는 얘기를 들었고 두 번째, 이 사람이 구매한 티켓이 Stay and Play다라는 것을 확인해 주시고 Stay and Play 소지자들은 세 번째, 1시간 정도 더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결론은 7시에 나가면 되는구나 라고 빠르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럼 다시 다른 문제들 practice 통해서 좀 더 쌤이랑 본격적으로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1번. Look at the graphic. 보이시죠? 이게 이제 시각 문제의 힌트예요. 그래픽 한번 보세요. What value of gift voucher did the speaker most likely receive?